자, 바로 우리금융지주입니다. 자, 우리금융지주 최근 3개월 차트를 보고 계시고요. 자, 지난 8월 이렇게 좀 횡보하던 주가가 9월 들어서 한 단계 더 레벨업이 돼서 또 횡보하다가, 그렇죠. 뭐 10월달 들어서도 약간 좀 눌리긴 했지만 다시 또 횡보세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최근 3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그 1년 목표 주가 평균값이 얼마냐 보니까 31,350원이네요. 현재가 대비 상승 여력 21.98% 정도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애널리스트들이 탐방 리포트 어떤 내용이 쓰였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금융지주 뭐 10월달 들어서 리포트들이 쭉 나왔고요. 그렇죠. 뭐 그전에도 좀 나왔고. 그래서 목표가 보니까 대략 한 3만원에서 많게도 한 34,000원 정도까지 좀 제시가 되고 있죠. 자, 그리고 뭐 10월달 들어서 뭐 리포트 뭐 제목들 보니까 보험사보다는 주주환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. CET1 비율 갭 축소 추세 지속 기대는 다소 어려울 듯. 그리고 충당금 부담이 지속되는 가운데 보험사 편입 효과 반영. 자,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요 리포트 3분기 실적 생보사 연결 시작 비은행 라인업 완성이라는 요 리포트가 나왔네요. 그럼 최근에 리포트 핵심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두 줄 요약 부분부터 볼게요. 생보사의 연결과 염가 매수 차익으로 3분기 실적 컨센서스 큰 폭 상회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금융이 이제 자회사로 편입한 생명사, 그래서 뭐 우리 금융생명 뭐 이런 생보사가 실적이 연결 기준으로 포함됐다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그룹 전체 실적에 새로 편입된 생보사의 이익이 더해져서 실적이 커졌다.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. 염가 매수 차익이란 되는데, 자, 기업 인수 시에 인수 금액이 인수 대상 회사의 순자산 가치보다 낮을 경우에 발생하는 일회성 이익을 염가 매수 차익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쉽게 말하면 싼 값에 산 덕분에 생긴 이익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생보사 연결과 염가 매수 차익으로 이번 3분기 실적이 뭐 컨센서스를 상당히 크게 상회했다. 예상보다는 상당히 좀 잘 나왔다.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CET1 개선과 주주환원 강화가 기대되지만 비은행 이익의 볼륨업 과제가 상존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CET1, CET1이 뭐냐면은 은행의 핵심 자기자본 비율을 말합니다. 그래서 뭐 재무 건전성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생보사 인수 이후에도 자본 비율이 안정적이거나 개선될 것으로 보여가지고, 자, 건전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된다. 뭐 그렇게 네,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네, 뭐 주주 환원 강화가 기대된다. 그래서 뭐 배당을 확대하거나 자사주를 이제 매입하는 등 주주에게 이익을 돌려주는 정책이 강화될 가능성이 높다. 뭐 그렇게 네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비은행의 이익 volume up 과제가 상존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은행 이익 의존도가 여전히 뭐 높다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다시 말하면 뭐 증권이나 보험, 뭐 캐피탈 같은 이 비은행 부분의 이익 규모를 키워야 한다는 이런 구조적 과제가 남아 있다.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네, 아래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3분기 실적이 요약됐는데 당기 순이익이 1조 2,400억 원입니다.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37.6%나 증가했고요. 전분기, 그러니까 2분기 대비 한 33% 증가해서 컨센서스 대비 26.7%를 상회했다라고 보고 있고, 자, 그리고 CET1, 그래서 CET1 비율이 12.92%로 전분기 대비 110 basis point가 개선되었고, 그리고 생보사 인수로 인한 5 basis point 하락 요인을 감안할 때 어느 정도 방어력을 확인할 수 있었다. 이런 이야기 하고 있죠. 그래서 뭐 생보사 연결된 내용, 그렇죠. 뭐 이자이익 쭉 나오고 있고요. 그래서 네, 뭐 중요한 건 또 이익이죠. 그래서 네, 요 애널리스트는 2025년 순이익 전망을 3조 2,500억 원에서 자, 내년 2026년 3조 3,600억 원, 올해 대비 한 1,000억 원 이상 네, 증가할 거다. 그리고 각각 이렇게 상향을 했죠. 그 예상보다 이렇게 잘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CET1 13% 목표를 내년 2026년에는 조기 달성 가능성이 있고, 자, 그리고 네, 결산 배당 감액 옵션 포함 주주 환원율 제고 속도도 기대된다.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요. 현재 PBR이 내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볼 때 한 0.5배 수준입니다. 업종 대비 할인된 구간이고, 이제 비은행 사업 쪽에 네, 사업부의 이제 강화, 그리고 실적 안정성의 제고, CET1 상승 기반의 주주 환원 가속이 rating 관건이다. 이런 이야기 쭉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이런 내용 쭉 한번 훑어봤고요. 자, 그럼 상세 보기를 통해 리포트 원문을 뭐 보겠습니다.
그래서 뭐 리포트 원문에 보면은 앞에서 우리가 핵심 내용 보기에서 봤었던 내용들, 네, 이렇게 좀 정리가 잘 돼 있죠. 자, 그리고 네, 뭐 이익 전망을 상향 조정하고 있고, 그렇죠. 뭐 앞에서 네, 봤던 내용들이 쭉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네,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나왔으니까 나는 좀 더 네, 알고 싶다 하는 분들은 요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도움될 겁니다. 자, 그래서 네, 우리 금융지주에 대해서 좀 더 관심 있고, 아, 나 요 종목 좀 더 알고 싶다 하는 분들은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서 리포트 원문을 네, 상당히 좀 상세하게 잘 서술돼 있죠. 요 내용들 잘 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